뭐 이게 그렇게 높은 사양을 요하진 않으니까. 근데 얘 걸거치는데 그냥 버릴까? 좋아요. tavern_master 게임이 캐주얼한 경영 시뮬레이터라고 해서 어 나 커뮤니티 안해? 캐주얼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제가 의외로 경영 시뮬레이터 좋아합니다. 근데 시티즈 같은 건 너무 입문 난이도가 높다고 생각돼서. 이제 사람들이 앉을 좌석도 있고 음료도 있다. 이제 직원을 고용하자. 내가 하면 안 돼? 어차피 테이블도 두 개밖에 없는데. 바텐더. 매일 손님을 일곱 명 더 받습니다. 경험치를 두 배. 오, 경험치! 경험치가 최고야. 종업원을 고용하면 끝납니다. 일 팁을 더 받다. 돈! 돈이 최고지. 이 짓 하는 이유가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. 어, 돈 들어온다. 테이블 꽉 찼네? 됐다, 됐다, 됐다. 칠십 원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돈 더 벌면 돼. 손님 더 받을 수 있으니까 돈 더 벌면 돼. 지금은 뭐 그냥 이렇게 지켜보기만 하면 되는 건가? 그냥 이렇게. 물, 맥주. 야, 맥주가 물보다 더 잘 팔려. 야, 그럴 거면 그냥 마을에 있는 우물에서 물 떠먹지 왜 여기 와서 물 사 먹고 있어. 일단 지금은 이렇게 해서 돈 오르는 거 봐야겠죠. 지금 마이너스야? 아, 구매까지 해가지고 부엌이 잠금 해제됐다. 음식까지 이제 주문할 수 있다고 하네요. 하나의 하나의 부엌 샵. 잠깐만, 나 지금 얘네들이 알려준 거 다 까먹은 것 같아.